안녕하세요, 어썬입니다. 오늘은 파이핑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제가 일단 이 검은색 원단은 4cm로 바이어스 테이프를 만든 상태고요. 혹시 바이어스 테이프 만드는 법이 궁금하시면 제 영상을 따라가시면 볼 수 있으세요. 파이핑은 보통 그 가방이나 무슨 소품에 많이 둘러져 있어요. 주변에 찾아보시면 되게 많이 볼 수 있어요. 이런 piping 끈을 팔고 있어요. 인터넷에서도 팔고 부자재 가게에서도 팔고 있는데 가격은 얼마 하지 않아요. 일단 이쪽 길이를 맞춰서 이렇게 그냥 대충 두셔도 돼요. 이렇게 대충 두시고 이거를 감싸서 양쪽 이 원단끼리 딱 맞게 접으신 다음에요. 이렇게 쭉 이렇게 안에 piping 이 줄이 들어가겠죠. 이렇게 해서 지퍼 노루발이나 외발 노루발로 여기 최대한 바짝 붙여서 쭉 박아주시면 돼요. 실 색깔은 검은색으로 해주시는 게 좋겠죠. 파이핑이 바이어스 원단이라고 해야 되나? 이 원단의 색깔을 맞춰서 쭉 박아주면 끝나게 돼요. 되게 쉽고 간단합니다. 저는 이 외발 노루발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거는 그 나사를 풀지 않고 바로 장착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전 이게 편하더라고요. 여기 보시면 노루발이 여기 꼽을 수 있고 이쪽에 꼽을 수 있는데 저는 이쪽에 꼽았어요. 이쪽에 꼽게 되면 바늘이 들어가게 되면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거든요. 그러면 piping 줄이 이쪽에 놓여지고요. 이쪽에 나머지에 그 바이어스 원단이 깔려서 쑥 들어가게 돼요. 이렇게 집어 넣은 다음에요. 노루발을 내릴 거예요. 이 노루발을 내려서 piping 끈 여기 나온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여기 끈이 이렇게 쭉 있고요. 이쪽으로 바늘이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쭉 박아 볼게요. 파이핑이 간단하게 완성이 됐는데요. 보시면 이렇게 이 심지를 가까이 바짝 붙여서 바느질이 된 게 보이고요. 여기 이렇게 마주해서 있고요. 여러분께 되게 유용한 영상이었기를 바라고요. 다음 시간에 사용해 보도록 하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